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전전긍긍하며 자신에게 있는 것을 빼앗길까 염려하며 잔꾀를 낸 어리석음으로 인해 남편으로, 가장으로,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주 초라해져 버린 이삭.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통해 이삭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이삭은 자신이 파놓은 우물, 그것을 삶의 터전으로 삼고 재산을 모으고 거기에서 힘을 키우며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에 연연해하지 않습니다. 아비멜렉이 친구 아훗삿과 군대장관 비골과 함께 이삭을 찾아와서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다 고백합니다. 약속 붙잡고 살아가는 이삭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그 주변의 사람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을 통해 이삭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고백하며 선포하게 하십니다. 29절 하반절입니다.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복을 받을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사소한 것에 우리가 목숨 걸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느 누구에게도 기죽고 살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염려와 근심 속에 초라해지고 전전긍긍하면서 잔꾀를 부리면서 살아갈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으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들, 하늘의 복을 받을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삭은 자신의 소유인 우물이 아니라 자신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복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눈에 보이는 것에, 펼쳐질 일들에 대한 염려와 걱정으로 인해 전전긍긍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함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만 의지하며 소망 가운데 살았습니다. 또한 그 믿음으로 가는 곳마다 단을 쌓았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물보다 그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우물이 전부인 것 마냥 우물을 빼앗기 위해 다투는 사람들과 차원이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였기 때문입니다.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를 번성하게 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살아갑니다. 새로운 한 해를 살아갈 우리의 소망입니다. 올 한 해도 우리를, 우리의 자녀손들을 향하여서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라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면서 소망 가운데 행복한 믿음의 경주 달려가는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